오늘은 야고보서 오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 신약성경 삼백칠십오 쪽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의 말씀, 우리 오늘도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예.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고보서가 다섯 장밖에 안 되는 짧은 말씀이지만 이 야고보서 오 장의 말씀을 이렇게 읽고 묵상하다 보니까 우리가 야고보서는 그 실천의 말씀, 어, 믿음도 살아있는 믿음은 어, 그냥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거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어, 실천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죠. 아, 그런데 오늘 이 야고보서 오 장 말씀을 보면서 이 성도들의 신앙 성숙, 또 우리 공동체 안에서 어떤 마음으로 어, 이렇게 공고하게 결속하면서 다지면서 하나가 되어서 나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실천적인 덕목을 쭉 나열하면서 기도에 대한 이야기가 제일 사실은 많이 나오죠. 어, 오늘 말씀을 이렇게 주목해 보세요. 가장 먼저는 들으라, 부자들아, 부한자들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부한자들, 세상에 넉넉한 사람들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어, 여기 쭉 육 절까지 나오는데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부한자들이 재물을 썩게 했을까? 옷이 좀먹은 옷을 입고 다녔을까? 그런 내, 내용이 아니죠. 인생은 유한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뭐 요즘 다 백 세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만 백 세를 살아도 인생은 유한하다라고 하는 거를 부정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 재물이 썩었다, 도덕적으로 부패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것처럼 뭐 은과 금이 녹슬었으니 너희의 증거가 되고 어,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음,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재물은 재물 얻을 능이라고 성경은 표현하는데 재물이 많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사실은 잘 쓰라는 거예요. 다른 이들의 품값, 품꾼에게 품값을 주지 아니하고, 이거 악덕 기업주라는 얘기를 뭐 요즘에는 그러면 노동, 노동부에 가서 금방 신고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악덕 기업주로 살지 말라는 거죠. 품값을 주지 아니하고 그 품꾼이 우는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도록. 그 뭐예요? 넉넉하게 사실은 나눌 수 있으면 나눌 수 있는 게 요즘 이슈가 되는 게 그거 아니에요? 나눔, 나눔 뭐 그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예.
자기가 다 먹지 말고, 쉬운 말로 얘기하면 다 함께 합력해서 노력해서 얻은 결과들이니 함께 나눌 수 있을 때 나누라 라고 하는 이야기죠. 어, 저는, 저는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해요. 거룩한 큰손. 아마 제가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아실 거예요. 어, 거부들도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거부가 되는 게 우리의 목적은 아니잖아요. 음, 거부가 되어서 어떻게 하라고요? 어, 나눌 수 있을 때 나눠야죠. 나눌 수 있을 만큼 좀 나눠야죠. 예. 그러니까 나만 잘 먹고 그게 가능할까? 아니요. 더불어 사는 사회이기 때문에 함께 나누는 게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신앙의 사람은 부자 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저는 부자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부자가 되어서 좋은 일도 많이 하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일도 많이 하다가 가야 제가 흔히 얘기하는 하나님이 이렇게 헤아리시는 삶이 되는 거지, 어, 내 통장에 많이 남겨놓고 간다? 어, 뭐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근데 그 자녀 손들이요 대부분 다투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다투잖아요. 예, 그런 비참한 인생이 아니라 잘 나누고 멋지게 사는 삶을 살라라고 하는 믿음의 실천적인 덕목에 대해서 먼저 말하고 있죠. 두 번째는 이 칠 절부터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참으라는 얘기는 인내하라는 얘기인데, 이 인내라고 하는 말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죠. 왜? 주님께서 강림하시기까지 이제 가까이 오셨다는 거예요. 마지막 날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십 절 마지막에 보니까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누구의? 선지자들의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주님의 이름으로 신앙의 선배들이 본을 보였던 것처럼 오래 참으면서 인내하면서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라. 그 얘기죠. 예. 그리고 어, 맹세도 금지하라는 거예요. 예. 욥의 인내를 들었는데 십이 절 보세요. 이 동그라미가 다 돼 있어서 요즘에 이렇게 성경 보면 어, 단락들이 나눠져 있는데, 형제들아 십이 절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예. 하늘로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 맹세하지 말라. 예. 어, 허황된 맹세, 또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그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맹세는 하지 마라. 예. 사실 사람은요 변하더라고요. 맹세를 했어도 약속을 했어도 지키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함부로 막 맹세하지 마라. 그리고 십삼 절에 또 단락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기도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가 오늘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기도에 대한 얘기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기도의 정의가 아니고 여기 기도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기도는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가장 먼저 우리가 반응해야 될 태도라는 거예요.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살아가다 보면 왜 문제가 없겠어요? 살아있는 것 자체가 문제인데. 그런데 기도할 것이요. 기도할 것이요. 그러니까 습관적처럼 모든 삶의 상황 속에 기도로 반응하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가 야고보서, 야고보 얘기를 할 때 야고보의 별명, 또 다른 별명 아시죠? 낙타무릎이라는 낙타무릎. 예, 낙타무릎 보셨습니까? 이렇게 둥그렇게, 예, 하도 낙타는 이렇게 앉을 때 무릎 꿇고 앉잖아요. 제가 언젠가 한번 보니까 낙타는 주저앉을 때요, 무릎을 접어서 앉아요. 다리를 꺾어서 앉아요. 낙타 무릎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습관적으로 반응해라. 기도에 대한 거. 그러면 고난이 없는 사람은 없겠지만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냐? 기도할 것이요. 너희 중에 십사 절 보세요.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불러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며. 이 교회 장로라고 하는 것은 지도자들을 얘기해요. 목회자나 장로님들 이야기하는데 기도할 것이요. 즉각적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삶의 습관이자 기도는 반응이라는 거예요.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이 참 신앙인이라는 거죠. 이게 잘 안 되죠. 요즘에 새벽에도 물론 온라인으로 어, 교회까지는 못 나오시지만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점점 이제 새벽 기도가 외국처럼 서양처럼 어, 서양은 새벽 기도를 안 해요. 어, 제가 이민 목회하는 동안에도 깜깜해요. 새벽 기도를 안 와요. 그런데 우리 한인 교회들은 새벽에도 기도해요. 예. 제가 기억나는 게 있어요. 어, 예전이죠. 뭐, 그, 제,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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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십 년 이상 지났는데, 어, 우리 정자동 시절에 불꽃교회에 있을 때 부목사들 사택이 교회를 중심으로 사방으로 이렇게 나눠놨어요. 예. 한 분은 여기 열병합 발전소에 있는데, 어, 그 장찬영 목사님, 한진 아파트 있는 데는 김동성 목사님, 제가 부목사 할 때였어요. 저는 저 구미동의 오리, 오리역 부근에, 예, 무지개 마을에 살 때. 왜 그렇게 흩어놨냐면 그때는 봉고차 가지고 부목사님들이 새벽에 운행을 했단 말이에요. 네, 운행을 하면서 새벽에 그러니까 빠질 수가 없어요. 새벽 예배는 요즘 우리 부목사님들 그렇게 운행하라고 하면 아마 싫어할 텐데, 어, 그렇게 운행을 하면서 교회 오실 때 어, 어르신들을 모시고 오는 거예요. 차 있는 분들은 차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르신들을 이렇게 모시고 오는데, 저는 저 죽전의 벽산 아파트에 박혜녀 권사님, 제가 이름도 안 잊어버려요. 박혜녀 권사님, 원종성 권사님, 예, 까치마을에 오면은 지금은 생전에 백다섯 살인데 생전에 계신 우리 노기옥 권사님, 어, 그 다음에 청솔마을의 윤후랑 권사님, 이 네 분은요 빠지지도 않으세요, 새벽을. 그러니까 저도 뭐 새벽에 실수를 안 하지만 시계를 보통 세 개, 네 개를 켜놓고 자요. 혹시라도 제가 운행을 안 나가면 어르신들이 추운데 떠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는 시계를 세네 개를 켜놓고 다니는데, 그거보다 더 제가 감동됐던 게 뭐냐 하면, 이분들이, 윤후랑 권사님은 제가 고향을 잘 모르겠는데 노기옥 권사님, 박혜녀 권사님, 원종성 권사님은 아마 기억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북에서 오셔가지고 이북 사투리 하시는 분들이에요. 어, 빨리 오라 뭐 이런 이런 분들이에요. 예. 이북에서 내려오신 분들이에요. 어, 그래서 뭐 당진에 자리 잡으셨다가 딸네 집에 오셔서, 우리 임명수 권사님이 딸인데 딸네 집에 오셔서 지내시고, 박혜녀 권사님, 원종성 권사님 다 이북 분들인데, 제가 어느 날 추운 날이니까 그 어르신들 할머니들한테, 저를 참 많이 사랑해 주셨거든요. 할머니 권사님들한테, 아유 권사님 오늘은 날씨가 추운데 새벽마다 나오시는데 이렇게 추운데 힘들지 않으세요? 우리 이렇게 영하로 안 내려가도 덥다가 조금만 추워져도 우리는 추워서 오늘 저도 겨울 외투 양복을 입고 왔는데, 그런데 할머니 권사님들이 그렇게 새벽에 나와서 차를 기다리시니까 제가 어느 날 물어봤어요. 아유 권사님 날씨가 추워졌는데 춥지 않으세요? 힘들지 않으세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상가, 상상이 안 되죠. 예? 그 지금 천국 가셨어요. 우리 원종성 권사님이 인천에 동수교회 다니시던 분인데 늘 새벽 나오시던 할머니 권사님인데, 그 권사님이 그 얘기를 한번 해요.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게 힘드냐고 물어보는 거는 숨 쉬는 게 힘드냐고 물어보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게 제가 잊어버려지지가 않아요. 어, 그 정도의 신앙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겠는가? 못 따라가죠. 못 따라가죠. 근데 그런 고백이에요. 어, 다른 고백이 아니라 새벽에 나오시는 게 힘들지 않으세요? 목사님 물어보는 거는 그 권사님에게는 숨 쉬는 게 힘들지 않으세요? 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어, 사시는 게 이게 붙었다는 거죠, 마음에, 삶에. 예. 우리 노기옥 권사님은 기도 제목이, 제가 그 우리 노 권사님은 칠십 대 때 만난 권사님이 지금 생존에 계세요. 우리 임명수 권사님 어머니예요. 어, 근데 이제 어, 의식, 그 뭐예요? 이게 치매가 좀 있으셔서 어, 잘 못 알아보시는데, 저는 제가 어, 심방을 예전에 갔을 때, 그 요양병원에 심방 갔을 때 저는 아라는 보세요. 공 목사님 왔냐고 아라는 보는데 얘기는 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당진, 당진에서 신앙생활 하셨던 얘기를 하셔서 그렇지. 근데 노기옥 권사님 기도 제목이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새벽 기도 갔다 와서 편안하게 천국 가는 거. 어, 근데 지금 백, 백오 세 되셨어요. 백오 세. 예, 아직까지 생존해 계세요. 뭐 물론 어, 많이 약해지셨지만 어, 그 권사님들의 신앙, 예, 특별 새벽 기도회 할 때 요 앞에 우리 판교에 와서도 요 앞에 남기숙 권사님, 노기옥 권사님, 저기 이렇게 신재분 권사님 세 분이 예배 드리시던 기억이 제가 나요. 예. 그때 막 우리 일어나서 박수 쳐드렸죠. 예. 구십오 세가 넘었는데 새벽 기도 나오신 분들이라고. 지금은 더 약해지시고 돌아가셨다. 남기숙 권사님도 돌아가, 신재분 권사님 돌아가시고, 노기옥 권사님 지금 요양병원에 백다섯 살 되시고. 그런 신앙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냔 말이에요. 이 기도라는 게요, 우리가 흔히 입으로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그러면서 영적인 호흡은 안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예. 그런데 숨 쉬는 게 힘드냐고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했던 그 원종성 권사님의 모습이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떠오르더라고요. 예. 이거예요. 기도가 여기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세요. 십육 절을 한번 보세요. 십육 절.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예. 와, 성경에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해 놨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있다면 정말 문제죠. 예. 엘리야도 그렇게 큰 능력을 일으켰는 선지자, 대선지자인데 엘리야도 우리와 같은 마음, 성정이 같다. 우리와 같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지 않고 있는 거는 안타까운 일이죠. 예. 그러니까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해라. 병들었을 때 주의 종들을 불러서 함께 병 낫기를 기도해라. 그리고 그렇게 기도할 때, 서로 기도할 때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누가 의인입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의인이라는 거예요. 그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그런데 요즘은 세상이 너무 편해져서, 편해져서 그런지 이북에서 고생하다 이남으로 내려오셨던 그 어르신들, 그 신앙을 우리가 따라가질 못해요. 그 신앙을 우리가 본받는다고 입으로는 그러면서 본받는 척도 못해요. 그거를 배우라는 거예요. 그걸 배우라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이 그거잖아요. 그래야 예? 기도할 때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죠. 예? 보세요. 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도 지나가지만 이 엘리야를 예를 들면서 십팔 절 다시 기도하니, 전 이 말씀이 눈에 다시 기도하니, 우리가 다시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닌가. 다시 기도하니. 예. 너무 머리만 커지고 너무 삶의 환경만 좋아지니까 기도를 잃어버렸어요. 호흡을 안 하면 죽는데 어르신들의 말들처럼, 예? 기도하는 게 힘드냐고, 새벽에 나오는 게 힘드냐고 물어보는 건 숨 쉬는 게 힘드냐고 물어보는 거하고 똑같다라고 그러셨던 그 믿음의 흔적들이 있는데 우리는 편하니까, 그래도 사니까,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볼 수 있으니까. 그런데 야고보 사도 시대만 해도 기도가 방법이었죠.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해라. 병든 자가 있느냐? 교회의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기도해라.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기를 기도했는데 비가 안 오는데 다시 기도하니 하늘문이 열리고 비가 내리고 열매를 맺었다. 이게 오늘 야고보서 마지막에 실천 부분에 나와 있는 기도에 대한 약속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는 기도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죠. 기도의 응답이 느리다고 해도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저버리시는 적이 없다는 거예요. 예. 지금 내가 기도하는 시간에 응답이 안 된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놓고 보면 하나님의 응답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고 기도로 맡기라는 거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우리의 입술로 간증할 날이 오게 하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기도하는 거고, 기도하다가 쉴 수도 있어요. 사람이니까 힘들 수도 있어요. 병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시 기도하니 열렸더라. 이게 오늘 십팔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잖아요. 보세요. 다시 기도하니 하늘에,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이게 뭐예요? 다시 기도하니 응답받았다. 기도하면서 인내해라. 앞에도 나오지만, 앞에 부분에도 나오지만 인내해라. 인내하면서 기도해라. 결국은 열매를 맺었느니라. 기도에는 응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는 성도님들 중에는 기도의 제목이 있어 나오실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의 제목이 있기 때문에 간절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기도는 버림이 없이 하나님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 열매 맺게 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오늘도 부르짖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고난 중에도 기도의 반응을 보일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서로를 위해 중보하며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우리의 마음이 열려 끝까지 기도할 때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큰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기도에도 하나님 하늘의 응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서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선배들이 그랬던 것처럼 영적인 호흡 잘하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영적인 사람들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주님이 동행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동행의 증거들이 우리를 통하여 보여지고 나타나게 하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